자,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유들입니다. 자, 오늘도 새로운 게임을 알려드리기 위해 왔습니다. 그냥 이렇게 대충 이름을 쓰고요. 이거는 애벌레 키우기인데요. 자, 여기 애벌레가 보이시죠? 여기 애벌레 그림. 네, slither.io 이거를 딱 하시면은 자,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이런 거를 딱 먹으면은 길쭉해져, 이 쬐까단 얘가. 하지만 큰 얘한테 먹히진 않아요. 큰 얘한테 먹히는 게 아니고 죽는 방법은 머리를, 이 머리 있죠? 이 눈 쪽 있는데, 이 눈 쪽 있는 데가 상대방 몸통이나 이렇게 막 봐봐요. 봐봐요. 저런 몸통에 막 큰 몸통 말고 작은 몸통에도 죽어요. 작은 얘한테도. 오! 이다. 이런 거 먹으면 엄청나게 커지고. 아, 이렇게 머리를 박으면 이렇게 죽습니다. 그러니까 잘 조심해야겠죠. 오! 와. 자, 쬐깐이 꼬물꼬물. 이거는 애벌레 키우기인데요. 처음으로 돌아가셔서 이거를 하시려면 처음으로 돌아가셔서 제목을 보시면 됩니다. 아무리 작은 애라고 해도 큰 얘 머리 치면은 큰 얘도 아웃이에요. 그러니까 큰 사람들이, 아, 네, 이렇게 길어졌죠. 자, 큰 얘들이 더 안 좋아요. 쬐깐 얘들이 달리기 써가지고 그때 얼른 옆에 붙었다가 가면은 머리 박으면 죽습니다. 그러니까 작은 얘들이 더 무서워요. 도망간 거 보여드리죠. 왜 그러냐면 이게 달리기를 할 수도 있어요. 봐봐, 이렇게 도망가죠. 가기만 하면은 아, 아깝다. 아까운 게 아니야. 아, 어떡하지? 아, 네, 이렇게 길어졌고요.
근데 큰 애들이 감싸가지고 못 도망가게 한 다음에 머리를 그 애들이 더 꽈리 틀면은 가까워져가지고 머리를 밖에 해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없애는 방식이에요. 그러니까 길쭉해주면 좋아요. 플레이어 그 살보다 이거 작은 것들이 더 덜 자라요. 그러니까 플레이어 살들이 더 많이 자란다는 거죠. 이게 쬐까만 것도 먹다 보면 엄청나게 커져요. 제가 한 마리 잡아볼게요. 이게 가끔 이렇게 막 렉이 걸릴 수도 있어요. 렉. 그래가지고 조심하셔야 됩니다. 아, 이 사람이 감히 나의 살을, 내 살은 아니지만 내가 먹을 건데 이 사람을 잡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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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막 꽈리를 틀려고 못 도망가게 하려고 막 달리기도 써요. 아, 달리기는 이렇게 손으로 뭐 움직인 게 없고요. 손으로 이렇게 손가락을 옆으로 하면은 이게 옆으로 가고 그래요. 그래도 이게 좀 뻑뻑해가지고 조정이 잘 안 될 수도 있어요. 진짜요. 저도 처음에 할 때 진짜 뻑뻑했어요. 자, 달리기는 움직이는 손가락 말고 여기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달리기가 됩니다. 대신 길이가 소모되면서 달리기가 써집니다. 자, 제가 한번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아까 밧줄인 거 보였죠? 갑니다. 이렇게 엄청 빨라져. 엄청나게. 대신 저 조각들이 떨어집니다. 제가 핑크색인데 아까 그 조각들 쟤가 먹었죠? 그러니까 달리기는 전 보통 안 써요. 위급할 때만 써요. 오! 마이 살. 아, 냠냠, 냠냠. 오, 머리 박을 뻔. 아, 완전 무서워. 째까니들. 와, 진짜. 아, 왜 날 따라와? 내가 또 죽으면 쟤가 제 살 먹으려고 저렇게 따라온 거예요. 와, 진짜 나쁘네.
자, 이렇게 떨어진 거 보고 가면은 상대가 어디인지 다 알 수 있어요. 자, 냠냠냠. 조각들이 먹어치우자. <laughs> 어디까지 있는 거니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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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완전 소모 많이 했겠네. 길이를 소모한 게 아니고 이거 찌꺼기들을 소모하니까 작아지겠죠? <laughs> 야, 이거 완전 길어. 이거 완전 길어. 이거 완전 큰 뱀이야. 버리고 갔구만. 아우, 아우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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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냠냠냠. 그리고 여기 뭐라고 해야 될까? 우측, 맨 아래쪽을 보면은 이렇게 지도가 보여요. 제가 하얀 석점이 당연히 저겠죠? 플레이어들은 안 보여요. 그냥 제가 어디 있는지만 보여요. 와, 여기 우측 맨 위쪽을 보시면 이게 지금 1위, 2위 이렇게 있는데 빨강색 1위, 자, 22,762점이네요. 와, 끝에까지 왔네. 더 이상 못 가요. 와, 뭐야? 헐. 안 돼! 쓱. 자, 이렇게 길어졌고요. 아, 거의 끝에를 가면은 죽나봐요. 끝에 닿으면 죽어요. 저 진짜 그거 모르고 있었어요. 오차. 큰일을 한번 머리 박아 먹어볼까? 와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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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와! 아. 와, 진짜. 봐봐, 이렇게 뚱땡이들이 잘 죽어요, 뚱땡이들이. 아, 나는 언제 길어질. 자, 그리고 좌측 맨 아래쪽을 보시면 제가 37.6인데 이건 저 길이를 말한 거예요. 지금 제가 37cm라고 해야 된가? 그 정도이네요. 머리를 박자. 와, 살. 살 대박. 얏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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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죽지 않는다. 난 죽지 않는다. 난 죽지 않는다. 죽자. 죽자. 아, 진짜 사는데. 짜증나네.
이게 플레이어들이 죽으면 살 다 먹으려고 우르르 몰려들어요. 그러다가 사망할 때도 있죠. 아까 그 진짜 지렁이였어요. 이거는 애벌레가 아니고 지렁이에요. 오, 얘 먹어야지. 나이스, 나이스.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 머리 박으면 안 돼. 어째 뭐 스피드 그 아이언맨 그 뭐더라, 그 남자 초능력이 누나고 그 남자도 아니면서. 근데 진짜 닮았어. 파랑이, 파랑이. 그래도 파랑이 옷인가 일단 살짝 파랑색 옷이라고 해야 되죠? 뭐 죽었네? 그래도 너 먹어. 난 너를 먹어. 디, 디, 디. 디리뿌띠, 디리뿌띠. 예. 예. 아, 꽈리 틀면 안 되죠? 정정. 꽈리 틀면 혼나죠? 오, 이런 거나 먹자. 난 거지입니다. 구걸합니다. 살구걸. <laughs> 저는 살을 먹는 식인애벌레. 살구걸합니다. 와, 제 초록이한테 붙어 다녀야겠다. 죽으면 내가 이 엉덩이 쪽부터 확. 뭐야? 엉덩이에서 뭐 불빛 난, 뭐 이상한데? 여긴가? 뛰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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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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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gasps> 와! 와! 야, 이거 진짜 먹어야 돼. 진짜 먹어야 돼. 먹어야 돼. 먹어야 돼. 와, 덕분에 진짜 길어졌다. 오호! 냠냠냠냠냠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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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냠냠냠냠냠. 내 머리도 보호하고 살도 먹고 싶다. Good. 롤롤롤롤롤. 살이 안에 있군. 내 몸 안에 있어. 그러면 좋지. 야, 야, 머리 꺾기. 아우, 나 이거 진짜 지렁인데? 저 이거 6000까지 가봤어요, 진짜. 진심입니다. 4000이네? 난 6100까지 가봤.
어디서 나를 먹으려고 그러나? 어디서 나를 먹으려고 막 일어나와, 진짜. 사람들이 큰 일을 막 따라다녀가지고, 진짜. 가끔 막 이럴 때 달리기 써가지고. 아니, 저기 나 식량 있어. 나 식량. 나 식량 있어. 나 식량이라고. 아! 깜짝아. 와, 진짜 저 사람들 달려들어. 자, 여러분, 그러면 다음 편에서 가죠.